야곱이 자기 형 에서를 피해서 삼촌 라반에게 이르렀습니다. 근데 야곱도 사기꾼이었지만요, 라반도, 그의 라반도 어떻게 됐습니까? 시대적인 사기꾼이었죠. 속고 속이는 이 현장, 복음 없으면 사람에게 의지해야 되고요, 가족에게 의지해야 되고요, 그게 맞는 것처럼 우리는 생각했죠. 근데 오늘도 혈육 중에 혈육이다 얘기하면서도요, 이 라반은요, 야곱을 계속해서 칠 년 더하기 칠 년 더하기 칠 년, 거의 이십 년의 시간을 라반에게 보내는 시작이 오늘 이 레아를 얻고 라헬을 얻는 결혼의 시작이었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목표가 야곱은요, 결혼이었죠. 그것을 위해서 그 라반에게 살아갔다는 것. 우리가 어느 곳에 인생을 소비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정말로 그냥 내 삶을 위해서 좋은 여자, 좋은 남자, 그리고 좋은 아이들을 낳기 위해서, 그리고 그 아이들을 건사하기 위해서 평생 살아간다. 얼마나 얼마나 이 인생이 가치가 그런 수준이었으면 우리는요, 매일같이 그런 수준을 채우기 위해서 세상 기준에 맞춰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요, 하나님의 수준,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표준으로요, 내 가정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닌 진정한 하나님을 원하시는 현장을 위해서 살아가게 재창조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고 가정을 함부로 해라, 지금 담임 목사가 그런 수준의 얘기가 아니라는 것을 아실 겁니다. 내 인생의 목표가 그런 가치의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절대 목표를, 절대 언약을 붙잡고 있으면요, 우리 가정은요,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데 내 틀, 내 기준, 내 수준으로 자꾸만 나를 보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보고 교회를 보니까 안 되어지는 것으로 자꾸만 속고 있으니까 그 속는 그 현장에서 내 인본주의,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살아가는 이 현장. 칠 년이 하루같이럼, 정말로 며칠같이럼 느껴졌다는 겁니다. 인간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정말로 매일매일 너무 감사해서 이렇게 된다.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우리는요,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만, 내가 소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그 시간표 속에서는 너무 감사했다는 겁니다.
그런 야곱이 그런 라반을 만나서 지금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으로 그렇게 사기의 행각에 버려지고 있는 이 현장, 우리가 세상의 수준에 머물러 있으면요, 나보다 더한 사람이 나를 이렇게 속일 수밖에 없는 현장이라는 것입니다. 가족에게 속아, 또 이러다가 가족에게 속았다고 불평불만하고, 가족이 어쩌면 이럴 수 있냐, 가족의 상처가 이렇게 되고, 그래서 친척끼리 싸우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상관없는 삶을 또한 살게 되어지죠. 왜 우리가 이러한 현장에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요, 이러한 현장을 살리는 자로 부르셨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것이 복의 기준이었던 내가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으로요, 새롭게 언약 잡으시길 축원합니다. 내가 있어야 될 언약, 내가 있는 태어난 이유, 내가 사는 이유가 오늘 새롭게 언약 잡으시는 은혜가 임하길 축원합니다. 내 가족을 건사하고 내 가족을 이루어야 될 이유가 바뀌는 거예요. 결혼해야 할 이유, 아이를 낳아야 할 이유, 내 행복과 내가 살아가는 내 기준에 맞춰서 살아가려 했던 내가 오늘은요, 진정한 하나님의 목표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통해서 진정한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가는 그런 가정을 지금 새롭게 언약 잡으시는 시간 되시길 축원합니다. 교회에도 그렇습니다. 교회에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뜻을, 내 목표를 기도하던 내가 아니라 이제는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재창조되어서 그 감사함으로 교회를 살리고 교회가 진정한 렘넌트와 그리고 이 지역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현장에 있음을 알고 우리가 원네스 되어서 진짜 하나님의 향한 이삼칠과 오천의 종족 그리고 빈 곳을 향하는 그런 교회, 우리는 매일같이 우리의 언약이 돼야 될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런 언약 가운데에서 내가 한다 안 한다가 아니에요. 내가 그 언약 가운데 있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요, 하나님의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모든 마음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그게 언약을 성취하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는 뜻을 정하기만 해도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만 알아들여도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벌 주시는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어떠한 분이냐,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 하나님의 목표를 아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 마음을 시험케 하는 그런 중직자 렘넌트 우리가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은요, 세상 바라보는, 세상밖에 모르는 레아, 사랑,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해서 이렇게 갈급하는 그 레아에게는 자녀에게, 자녀의 또 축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이런 세상, 내가 사랑받지 못하고 사랑받았다 안 받았다, 우리는요 진정한 사랑, 남편의 사랑, 부인의 사랑, 가족의 사랑, 이것보다 더 큰 사랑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이시라는 거예요. 그런 사랑을 나에게 베풀어 주셨다는 거, 벌써 우리가 받았다는 사실 잊지 마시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자꾸 의지하는 거예요. 세상에 의지한다는 겁니다. 누구에게 의지해야 되는, 진짜 거에 의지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새로운 언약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자꾸만 세상 기준에 내가 받았냐 안 받았냐 그런 수준이 아닌 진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체험하는 우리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때 우리가 회복되는 거예요. 그때 상처가 아무는 거예요. 진정한 상처가 아니라 발판이 되는 겁니다. 내가 진짜 사는 이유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구나. 내가 단순히 내가 세상 것에, 세상 사랑에, 세상 사람의 모습에 속아서 아버지의, 어머니의 사랑, 그것을 갈구하고 간구하고 그것을 위해 살아갔지만 이제는 진짜 하나님의 사랑, 끝없는 사랑, 한없는 사랑, 영원한 사랑을 받았음을 진짜 현장에서 누리고 체험하시는 우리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세상 기준으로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꾸만 상처 입는다는 겁니다. 상처도 아닌데 상처처럼 내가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상처가 왜 상처가 됩니까? 내 기준, 내 수준, 내 표준으로 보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시고요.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하나님의 임재하심, 그리고 모든 곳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오늘 이러한 야곱의 삶이 아닌 야곱을, 야곱, 이러한 야곱에게 언약 주신 이스라엘의 삶을 사시는 우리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세상에 치우치지 마시고요. 세상에 의지함은요, 사람에게 의, 사람에게 의지하는 사람은 의지할 게 아니, 의지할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바라볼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 우리 모든 것이 회복되는 겁니다. 진짜 사랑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해야지. 사랑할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그들도 진정한 사랑을 나에게 주는 것이에요. 우리는 내가 내, 내 수준으로 사랑하니까요, 자꾸만 그 사랑을 거부하고 밀어내는 겁니다. 우리가 자, 우리 자녀 내 사랑, 내 사랑하는 방식으로 내가 사랑했다는 거예요. 내 남편, 내 부인, 내 방식대로 사랑했다는 거예요. 내 스타일대로 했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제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요, 그 사랑 그대로 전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에게도 그렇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에게도, 우리 성도님 간에도 그래요. 자꾸만 내 방식대로, 내 스타일대로 한다. 봉사하고 헌신하고, 아니에요. 스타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받은 사랑 그대로 변함없는, 끊임없는, 변치 않는, 변질되지 않는 사랑. 오늘 그런 사랑을 모든 자들에게 선포하시고 증거하시고 전하시는 우리 모든 갈보리 가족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받아야 할 진정한 전도의 축복, 선교의 축복, 렘넌트 키우는 축복이라는 겁니다. 오늘 진정한 사랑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진짜 오늘 누리셔야 되는 한 것은 모든 현장의 증인 되시고요. 그리고 말씀의 증인, 기도의 증인, 전도의 증인. 이것이 핵심입니다. 말씀, 기도, 전도. 새롭게 오늘 말씀과 기도, 전도, 이제껏 헤어지지 않았던 이 말씀의 집중, 기도의 응답의 성취, 그리고 전도의 축복 속에 내 삶 속에서 오직 이십사 시 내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오늘 우리 갈보리 가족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갈보리.